장관님께서 도착을 하십니다. 그 다음에 2부가 현장 점검입니다. 언론인들
가능성도 존재하지 않습니다.
산재보험 유족급여 지급 기준으로 작성이 됐습니다.
하는 말씀을 더불어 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오늘 이 자리가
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. 그리고 현장 소장께서 오늘 행사
그런 것이 아주 대표적인 것이.
고위험 작업 안전관리 활동이 모든 현장.
10대 건설업체 최고 경영자분들이 귀중한 시간을 내서 이 자리에 이렇게 함께 모이신 것은 적어도 우리 현장에서는 단 한 명의 노동자도 생명을 잃지 않도록 하겠다는 각오를 다지고 서로의 좋은 경험을 공유하기 위한 것입니다. 만일 대형 사고가 발생하는 등의 경우에는 본사를 포함하여 전국 현장에 대한 기획감독을 실시하는 등 엄중 조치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안전조치가 여전히 미흡한 경우에는 즉시 사법조치하도록 하겠습니다. 법 시행 이전이라도 오늘 여기 모이신 10대 건설업체에서 좀 솔선수범하셔서 현장에서 일하시는 분들에 대해서 원하청 소속과 관계없이 안전한 일터에서 일할 수 있도록 좀 현장을 잘 살펴주십사 하는 부탁을 드리겠습니다.
이 시설물에 대해서는 그리고 근로자가 양방향 소통을 해서 사람만 이 장비를 운행할 수 있고 세대의 지금 이 중앙광장.
하나 둘 셋 화이팅 한번 하겠습니다.